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 좀 더 기다려야 합니다.
음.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방벽 들어와요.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다 들어왔죠?
네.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앞에 걸로 할게요. 앞에 걸로.
기다려야 합니다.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밑으로. 확인 저기 막 저, 아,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앞에 거요. 앞에 거. 앞에 와요.
너무 멀리 있습니다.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이어졌고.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저거를 저기 잠길 건 저거를 제가 칠게요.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아, 힐업 하려고?
와줘서 고마워.
세개로.
근데 우린 아직도 사마귀 군대 사이에 발이 묶여 있어.
이번 거 치고 그 제가 만화 탐지.
아직 주문을 외울 수
이거 바로
헤쳐나가기엔 너무
없습니다.
깨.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수가 많아. 음, 여기 써먹을 수 있는 정신 나간 생각이 떠올랐는데 너희 도움이 필요해.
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
오, <laughs> 애들 되게 빠, 빠른데?
사마귀들에게 놈들의 쓴맛을 되돌려주자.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수액을 위치로 가져가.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이제 잔치를 시작해볼까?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 아직 준비되지
덤벼,
지금 깨.
않았습니다.
못생긴 것들아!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혹시 양약 같은 거 한번 보시고
우리 전사들이 올라온다.
깨.
까먹으신 분.
수액으로 움직임을 늦춰.
이번에 돔님 그 돌아올 때 리피랑 지금 강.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호박 날개가 날아온다. 조심해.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.
지금 가요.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파괴병이 폭발물을 갖고 있어. 다가오기 전에 날려버려.
살짝 마나탄 좀.
준비가 안 됐습니다.
네, 가요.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삼 초, 징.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징.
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.
네.
나이스, 나이스 소환진이었다 진짜.
떨어지셨어?
음.
이거 리필해, 리필해요.
전사들이 온다. 화력 집중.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이거 둠님 그냥 바로 돌아와 주세요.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리필해요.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징 내가 침.
네, 감사. 그 다 리필 됐죠?
아.
이거 한 번 더 침 제가. 이거 둠님 바로 돌아와 주세요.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나 이제 내려감.
예, 둠님 내려갈 때쯤에 이제 슬슬 이동해요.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오세요, 오세요. 지금 멀어요, 흑마님. 지금 멀어요. 함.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이게 올감이 걸려가지고 전사
그래.
어, 더, 덧 안 던졌어요.
한
저 덧 안 던, 안 던진 거예요.
지금 아마 이거 어글 때문인 것 같은데.
그 저는 왜 안, 음.
이거 이제 리필할 거예요.
내려오고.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재미있었어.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안 그래?
다 됐죠, 지금?
로, 밑에 있는
아, 다 됐어.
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친구들에게 가봐.
생선 한번 먹을게.
힐러 아무찜.
음.
내려오면 기파로 힐 좀. 뭉치면.
이거 잠깐만요.
힐러 탐하고.
한 번만 더 하고 나서 갈게요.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됐고, 가문 깔렸고.
어, 안 타죠, 이거.
이거 충전이 한 개 돼야 돼.
응.
<laughs>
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하나밖에 충전이 안 돼서.
지금 스톱.
이거 리필할게요. 바로 리필함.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내가 붙어봄. 최대한.
됐고.
어, 나도 됐고.
아, 이 문은 잠겼어.
저 마나탐.
그래도 열 방법이 없는 건 아니지.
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얼자 할 때 말해주고.
이번 거 한번 잡고 그 다음 거를 내려드릴게요.
근데 이번에 좀 쫄이 좀 많음 참고로 우리 지금.
음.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쫄 많으면 마지막에 내가 많이 쓰고 가긴 할 텐데.
어디 보자. 삼십 초짜리 도화서.
터진다 이제.
내가 삼십 초짜리라고 했나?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삼 초짜리인데.
아, 이번 거까지만 제가 할게요. 앞에 잡아주세요.
음.
아직 주문을
뒤에 오세요. 뒤, 뒤로 오세요. 할 거임.
뒤로. 괜찮고. 슬로우 붙임.
널 잘 때 말해줘. 지금 줄게, 그냥.
그냥 가요. 예, 가요.
지금 해야 돼.
어, 터뜨릴게, 터뜨릴게, 터뜨릴게. 됐어, 됐어, 됐어.
어글 확인, 어글 조심. 이게 리필할게요. 확인해요.
아, 나이스, 구사. 구속. 구속 진짜 나이스.
다 들어왔죠?
음.
들어왔어, 들어왔어, 들어왔어. 위에 있는 거 어글 잘 못 먹을 수 있어요?
나 눈속 지금 쿨이야.
보호막 안으로, 보호막 쪽으로 그냥 가. 아, 이거 리필할게요. 폭탄 위치 확인하고.
리필 됐고.
쫄 많아서 이거 내가 한 마리 할 것 같으니까, 어, 보이드, 보이드, 보이드.
됐어, 됐어, 다 잡았어, 다 잡았어.
이거 그냥 리필
<clears throat>
가스탐하고.
그냥 바로 하고, 바로 하고. 예, 되, 됐죠? 다 들어갔죠?
리필 됐어, 리필 됐어, 리필 됐어, 됐어, 됐어.
리피어, 리피어 입구로.
잡으라고? 아,
아니, 아니, 아니. 아니.
데려가세요. 저한테 잡고 갈게요, 빨리. 멀리 가세요.
돈이 마에 있죠? 예, 있네. 우리 리필.
됐어. 형, 형 일, 일 쳐야 돼.
가요, 저.
불러 돌려주시고. 아, 씨, 팔 분이야.
진짜 일 초만 해서 칠 분 때만 해도.
아, 저거, 아, 저거 형, 그, 갈 때 내가 좀 정, 그거 좀 해줄걸.
뭐, 뭐, 뭐.
그, 양념 좀 쳐줄걸. 아, 양념 좀 쳐준다.
그러니까 피가 너무 많아가지고 내가 마엘을 빨리 올려, 저번처럼 아, 빨리 올리면 죽을까봐 또, 아, 늦게 올리면 죽을까봐.
어, 맞아, 맞아. 양, 아, 양, 아니, 양, 어, 근데, 각은 잘 본 것 같아, 근데.
그래서 그냥 몇 마리 남겨놓고 그냥 왔거든, 일부러.